오늘은 옴니네트워크에 대한 전반적인 시황과 함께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옴니네트워크를 눈여겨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들어보시길 권합니다. 우선 차트부터 살펴보죠. 현재 옴니네트워크의 가격은 오천구백 원입니다. 전일 대비 마이너스 약 일 퍼센트, 약 구십오 원이 하락한 수치이며 이십사 시간 기준 고가는 육천사십 원, 저가는 오천팔백 원이었습니다. 거래량은 약 이백십만, 거래대금은 백억 원 규모로 형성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가만 놓고 봤을 때 육천 원 언저리에서 횡보 중이고요. 기술적으로는 하락 추세의 끝자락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한 시간봉 기준으로 보면 이틀 전부터 지속적인 하락 압박을 받으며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고 캔들의 크기 또한 점점 줄어들고 있는 점이 눈에 띕니다. 저항은 명확하게 육천 원 선에서 지속적으로 눌림을 받고 있으며 지지는 오천팔백 원 선 부근에서 형성되는 모습입니다. 쉽게 말해 단기 박스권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현재로선 어느 방향으로든 강한 돌파가 나오기 전까지는 박스권 내에서의 단타 대응 외엔 중장기적 확신을 가지기 어려운 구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움직임 속에서 최근 시장에 관심을 받는 이슈는 무엇일까요? 옴니 네트워크는 최근 탈중앙화 인프라와 이더리움 중심의 모듈형 블록체인 확장 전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겠다는 로드맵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 엘투와의 호환성 강화를 위한 interchain messaging 기능, 즉 서로 다른 체인 간의 데이터 전송을 가능하게 해주는 프로토콜을 개발 중이라는 점이 주목을 받고 있죠. 이는 단순히 한 체인 내에서만 거래를 처리하는 것이 아닌 여러 체인을 아우르는 초연결 블록체인 환경을 목표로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전은 현재 블록체인 업계가 가장 필요로 하는 요소이기도 하며 실현만 된다면 옴니 네트워크의 valuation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레벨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핵심 이슈는 코인베이스, 크라켄 등 글로벌 거래소의 동향입니다. 현재 코인베이스에서의 가격은 약 오천구백삼십삼 원, 크라켄에서는 오천구백칠십육 원으로 국내 거래소와 거의 유사한 수준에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유동성 측면에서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이지만 동시에 한국 거래소만의 단기 펌핑 가능성은 크지 않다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김치 프리미엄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은 오히려 안정적인 흐름 속에서 글로벌 흐름과 동조한다는 측면에선 긍정적이지만 단기 급등을 노리는 트레이더들 입장에서는 매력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기술적 관점에서는 오천팔백 원 지지선이 무너질 경우 오천사백 원대까지도 추가 하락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반대로 육천 원을 돌파하고 안착한다면 육천사백 원과 육천팔백 원까지의 단기 저항 구간이 예상됩니다. 따라서 오천팔백 원을 손절선으로 삼고 육천 원 돌파 시 따라붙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전략은 어디까지나 단기 트레이딩 관점이며 중장기적 투자 관점에서는 좀 더 근본적인 가치평가가 필요합니다. 옴니 네트워크의 강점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모듈형 블록체인 구조를 활용한 확장성과 인터체인 연동성, 그리고 탈중앙화 인프라에 대한 수요 증가는 향후 대형 파트너십이나 메인넷 론칭 이슈가 나온다면 큰 파급력을 가질 수 있죠. 특히 이더리움 기반 엘투 프로젝트들과의 협업 가능성은 여러 차례 언급되어 왔고 실제로도 testnet에서 유의미한 트래픽을 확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직 메인넷 론칭 일정은 구체적으로 확정되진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내 메인넷 가동이 가시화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 시점에 맞춰 대형 거래소의 추가 상장 및 기관 투자 유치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다만 유의할 점도 있습니다.
현재 시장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방향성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으며 옴니네트워크처럼 중소형 알트코인의 경우 시장 전반의 유동성 축소 국면에선 급격한 매도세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실적 발표나 대규모 호재 이전엔 큰 비중을 실기보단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는 것이 보다 현명한 대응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옴니네트워크는 단기적으로는 오천팔백 원에서 육천 원 박스권을 유지하며 횡보 중이고 이 구간의 돌파 여부에 따라 향후 방향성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적 분석상으론 단기 반등 가능성이 있지만 추세 전환을 기대하기엔 다소 이른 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기술력, 구조적 확장성, 이더리움 엘투와의 연계 가능성 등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들이 잠재되어 있는 프로젝트이며 메인넷 론칭 이슈가 본격화되기 전까지는 저점 매수 전략이 유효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건 그냥 한번 듣고 지나칠 내용이 아닙니다. 이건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방식과 수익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잠깐만 집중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보시면 왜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지 바로 이해하실 겁니다. 먼저 왼쪽에 보이시죠? 실제로 저에게 들어온 문자들입니다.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 무료 정보 받을 수 있나요? 참여합니다. 이런 문의가 하루에도 수십 통씩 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연락을 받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가 없다면 이런 문의가 올 리가 없죠. 이미 수많은 분들이 제 정보와 전략으로 수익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이제 오른쪽을 보세요. 여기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강조된 글씨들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오 일 이내 양봉이 나올 수 있는 코인 타점 제공. 여기서 잠깐 양봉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쉽게 말해서 차트에서 가격이 올라가는 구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는 건 그냥 오를지도 모르는 코인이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을 통해 오 일 안에 양봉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은 코인과 그 진입 타이밍, 즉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혼자서 코인 하시는 분들은 이런 타점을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잘못 들어가면 단기 변동성에 휘말려서 손실이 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저는 시장 흐름, 거래량, 매물대, 뉴스까지 전부 분석해서 기계적으로 찍어드리는 게 아니라 실전 매매 감각과 데이터를 결합해서 타점을 드립니다. 그래서 성공 확률이 높은 겁니다. 두 번째, 이십사 시간 실시간 완벽 대응. 이 부분은 솔직히 말해서 저를 따라올 수 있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코인 시장은 주식과 달리 이십사 시간 열려있죠. 주말, 공휴일, 심지어 새벽에도 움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혼자 매매하다가 갑자기 가격이 확 떨어지면 어떡하시겠어요? 당황해서 손절하거나 그냥 방치하다가 손실이 커지게 됩니다. 반대로 가격이 오르는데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날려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있으면 다릅니다. 변동이 생기는 순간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지금 일부 매도하세요. 여기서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알려드리니까 불필요한 손실 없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유료X 백 퍼센트 무료. 정말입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는 정보, 타점, 대응 전략 전부 처음부터 끝까지 무료입니다. 왜 그렇게 하냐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결과로 증명하는 걸 좋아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제 정보를 받아서 그대로 따라해보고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면 그게 곧 저희 신뢰와 브랜드가 됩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도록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참여하느냐? 여기 보이시죠? 문자로 신호 전송. 이게 전부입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 창을 열고 신호 두 글자를 입력한 뒤 바로 아래 번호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 순간 제 시스템에 등록이 되고 바로 오늘부터 제가 보내드리는 급등 가능 종목과 타점, 실시간 대응 메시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더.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는데 그렇게 하면 이미 늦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정보와 타점은 시간과 함께 가치가 떨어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타점은 내일이 되면 이미 진입 타이밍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생각할 시간이 길면 길수록 손해입니다. 여러분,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떤 분은 저한테 신호 문자 한번 보내고 첫 주에 받은 코인 타점으로 십팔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손실 계좌였는데 삼 주 동안 받은 타점과 실시간 대응만 따라해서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심지어 직장인이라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보던 분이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기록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시스템의 힘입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건 저는 하루 이틀 하고 마는 이벤트를 하지 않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내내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대응합니다. 주말이든 새벽이든 변동이 있으면 바로 연락드리는 시스템이 이미 구축돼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고 그 움직임을 바로 캐치해서 알려드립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 한해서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됩니다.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더 구체적인 차트 분석과 자료, 영상까지 보내드립니다. 두 개 다 등록해 두시면 정보의 빈틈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오 일 이내 양봉 가능 코인 타점 제공, 이십사 시간 실시간 완벽 대응, 백 퍼센트 무료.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일. 이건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주어진 기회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의 손에 들어갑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건 우연일 수 있지만 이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내일이 되면 오늘의 타점은 사라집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순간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게 될 겁니다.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나타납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